흔하게 하는 얘기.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지만 이렇게 하거든요.
존중한다. 음.
존중 안 합니다.
어,
아니, 판결을 어느 정도 존중할 수 있는, 승복할 수 있는 시스템 하에서 이루어졌을 때 그거를 우리가 승복하는 거지.
음,
얘네가 이 시스템을 유독 이재명 후보한테만 그게 적용이 되냐고.
음.
지난번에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한테만 구속 취소를 시간 단위 계산해서 나왔을 때, 아니 그걸 어떻게 존중을 해요?
네.
왜 거기만 그게 적용이 되는데?
그러니까
존중할 수 없는 판결을 우리 사법 시스템에서는 나중에 어떻게 하느냐? 나중에 재심해가지고 뒤집습니다. 모든 판결이 뭐 하나님의 말씀처럼 최종 결단이 아니에요.
네.
틀린 건 틀린 거지.
그렇습니다.
아니 이틀 만에 모든 지난 재판 자료를 다 읽어본 다음에 거기에 따른 법률적인 판단을 끝내고 그 다음에 표결에 들어가는 시간까지가 그게 가능한 거냐? 딱 두 번 평의하고 바로 표결해가지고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판결해요? 아니 이런 경우 없잖아요.
네.
없으면 이건 의도가 작동하는 거지. 뭐냐? 결론을 정해놓고 그 결론에 맞춰서 절차를 최대한 당겨서 조기 대선에 내가 영향력을 미치겠다라는 사실상의 정치 개입인 거예요.